샬롬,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우리 기독교에서 가장 중요한 개념 중에 하나인 구원에 대해서 제가 최근에 깨달은 것을 좀 나누기 원합니다. 예전에 물류센터에서 아르바이트를 했는데 이 썸네일에 나오는 것처럼 각 섹션 안에 상자를 깔아놓고 위에서 이제 물건이 떨어집니다. 의류가 떨어집니다. 그때 제가 한번 그 알바를 했는데요. 딱 들어갔는데 이제 아주머니가 50대 한 중후반 된 아주머니가 "아, 삼촌 일로 오세요." 이러는 거예요. 삼촌. 기분이 좀 거시기 하더라고요. 제가 50대 중반 된 아주머니, 나는 5학년 아직 안 됐는데 삼촌이라 부르니까 그게 맞나? 아무튼 그 예 하고 가가지고 이제 배웠어요. 자, 이거는요, 이게 물건이 이렇게 떨어질 때 이게 짝짝 잘 펴가지고 이렇게 담아주시고요. 이게 왼쪽에 요 노란불 보이시죠? 이게 깜빡깜빡 하면 이걸 이제 눌러야 돼요. 누른 다음에 바로 여기 오른쪽에 있는 스티커를 떼가지고 이제 붙이고 해가지고 앞으로 힘있게 미시면 돼요. 근데 이게 불이 깜빡깜빡 하면 또 삐삐 소리도 나거든요. 그러니까 소리가 날 때 또 한 번 더 눌러주시고요. 아시겠죠? 하고 딱 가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 제가 조금 이게 회전이 좀 느리거든요, 제가. 게다가 이게 막 정보가 막 갑자기 들어오니까 뭔 말인지 모르겠는 거예요. 빨리 이게 암기했어야 되는데 아무튼 나름대로 막 또 했어요. 뭐 누르고 뭐 막 했는데 이제 이분이 이제 매니저니까 왔다 갔다 하면서 이제 저 앞을 지나가면서 "아니, 그거는 지금 하면 안 되고요." 막 또 지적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기억을 잘 못해가지고 그래서 하는데 뭐가 삐삐 소리가 들리니까 노란불을 제가 또 끈 거예요. 끄고 나서 하니까 이 매니저님이 "아, 미영아" 하면서 저 위에 그 인덕션이라고 있습니다. 그거는 이제 의류를 이게 막 위로 올리면 그거를 삥 삥 삥 하면서 이렇게 바코드를 찍어가지고 쨍 보내는 거예요. 그때 이제 우리 남자분들 몇 명이 박스를 열어가지고 의류를 그 위에 계속 이제 올리는 일을 거기로 이제 보내는 거예요. "인덕션, 삼촌 저기 인덕션으로 데리고 와." 그 위로 제가 팔려갔잖아요. 그날 8시간 동안 서가지고 계속, 제가 원래 허리도 좀 부실한데, 와, 이거 8시, 물론 쉬는 시간도 있죠. 점심시간도 있고 한데 하루 종일 이거 하고 나니까, 야, 근데 있잖아요. 다음날 갔는데 이상하게 거기를 더 가고 싶은 거예요. 차라리 힘들어도 이 아줌마한테 계속 이 지적당하고 막 압박당하는 게 이게 마음이 너무 힘든 거예요. 그래서 그 아줌마를 이제 아침마다 피했어요. 이렇게 여러 그 파트들이 있는데 그 아줌마 이게 왔다 갔다 하면 그 옆으로 이렇게 딴 데 쳐다보고.
그래서 뭐 인덕션 일도 많이 했고 이제 레일에 올리는 일 막 팔레트에다가 이게 기계 옮겨가지고 그 다양한 일 하다가 어느 날 그 아줌마 일하는 곳에 딱 걸린 거예요. 야, 그래서 이제 막 했어요. 나름대로 이제 기억을 해가지고 하는데 아줌마가 설명을 한 번 더 해주는 거예요. 아, 예, 예. 하면서 전체적인 그림을 설명해 줘요. Big picture를 보게 해주더래요. 그 공장 위에 자, 저쪽에서 인덕션에서 요거를 바코드를 딱 찍어서 딱 올리면 요렇게 돌아가지고 떨어지는데 노란불이 깜빡깜빡 하면은 안 떨어져요. 그래서 삼촌이 여기서 박스에다가 이렇게 열고 닫고 이렇게 일할 때는 이제 카운트를 해야 되니까 수를 세야 되니까 더 이상 안 떨어진다는 뜻이에요. 여기가 깜빡깜빡 한다는 거는. 근데 포장 딱 해가지고 딱 민 다음에 다시 한번 딱 누르면 이제 불이 꺼져요. 그러면은 돌고 돌다가 이제 다시 또 떨어질 수 있는 거예요. 아시겠죠? 이제 이해가 되는 거예요. 왜 노란불을 깜빡깜빡한다 꺼야 되는지, 왜 노란불이 그 깜빡하는 의미가 뭔지를 이제 그때 알게 된 거예요. 전체적인 그 공장 시스템의 물류센터 시스템을 파악을 하고, 아, 내가 일할 때는 딱 눌러서 반짝반짝하게 만들자. 그러면 더 이상 안 떨어지니까. 안 떨어지는 동안 이미 떨어지는 거를 내가 카운트를 하고 이렇게 이렇게 하고 붙이고 해가지고 딱 하고 나서 다시 딱 하면은 예, 불이 꺼지니까 이제 또 떨어지는 거예요. 아, 제가 이걸 알고 나니까요, 얼마나 재밌는지 일이. 그게 이제 자신감이 있는 거예요. 막. 아, 여러분, 그때 제가 구원이 이런 거다. 공장 전체의 시스템을 파악을 하니까 그 노란색 버튼의 기능을 알게 되더라고요. 여러분, 성경 전체, 즉 하나님의 나라의 관점을 먼저 보고 그 다음에 노란불과 같은 구원의 뜻과 의미를 우리는 파악을 해야 돼요. 구원이라고 하는 거는 온 세상 창조를 새롭게 하시는 하나님의 역사하시는 일의 시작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 이후에도 또 넘어졌을 때 지속적으로 구원해 가면서 회개를 향하여 이끄시고 그 회개를 통하여 하나님의 통치가 임하게 하고 모든 만물을 새롭게 하는 새 하늘과 새 땅 새 예루살렘에 도달할 때까지 하나님의 일하심이라는 거예요. 이것이 구원이에요. 그래서 구원을 성경 전체적인 그 그림 안에서 이해를 해야 되는 거죠.
사람의 압박으로부터도 구원받아야 되고, 죽음으로부터도 구원받아야 되고, 질병으로부터 구원받아야 되고, 어떤 노예 시스템이나 어떤 눌려있는 거짓 정보 아래에서 헤매고 있는 자들을 해방시키는 것도 구원이죠. 이런 모든 심적인, 영적인, 육적인 구원, 개인의 구원에서부터 민족적인 구원, 사회 구원, 이 모든 것이 다 그런 뭐 자유주의자들이 말하는 게 아니고 성경이 말하는 거예요. 성경이 말하는 큰 그림 안에서 그 하나의 버튼, 즉 구원이라는 버튼을 우리는 이해를 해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제가 그 아줌마로부터 제가 구원을 경험했다니까요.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이 노란색 불에 그 깜빡하는 그 의미에 대한 그 진리를 제가 알고 나니까 이제 자유한 거예요. 언제 누르고 언제 끄고 아줌마가 이제 왔다 갔다 해도 두렵지가 않은 거예요. 예, 자신감 있거든 제가. 예. 제가 나름대로 또 막 이제 했습니다. 하는데 이제 스티커에 이제 이분이 뭐 개수가 안 맞아가지고 이렇게 한 번씩 펜으로 이렇게 뭐 끼 그어가지고 뭘 적어요. 그래서 분명히 여기 이제 제 설명을 들었거든요. 근데 이게 또 마지막에 스티커 있는 거예요. 그 전에 스티커는 붙였는데 마지막 이건 붙여야 되나 어떻게 해야 되나 잘 모르겠어요. 그 어리버리 하고 있으니까 왜요 그러시요? 아니 이거는 지금 그냥 마지막에 있는 스티커인데 어떻게 붙여야 되는 거죠? 그랬더니 아니요, 이건 마지막이니까 이거는 무조건 붙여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제가 이 수정을 한 거죠. 이러면서 또 짜증내면서 가요. 어. 그러면서 이런 말이에요. 아휴, 이해를 못하는 건지 안 하는 건지. 이해를 못하는 건지 안 하는 건지 딱 그 얘기 듣는데요. 인격이 또 딱 이게 손상이 되더라고요. 그래도 제가 이제 그날 구원을 경험했잖아요. 그래도 자신감을 얻었잖아요. 그래서 예전처럼 막 신경질 내면서 막 짜증내면서 하나님께 그렇게 말 안 했어요. 그래도 뭐 그 정도는 내가 받아들일 수 있겠더라고. 그래서 제가 그날 참 바보가 된 거예요. 바보가 됐는데 곰곰이 생각하니까 제가 그 물류센터 가서 바보가 된 게 아니고 원래 바보인데 거기서 컨펌을 받은 거지. <laughs> 바보로 컨펌을 받은 거예요. 확인을. 그러니까 제가 하나님, 저 참 이렇게 미련하게 만드셨어요. 아니면 하나님 잘 만드는데 제가 이렇게 미련한 건가? 그랬더니 하나님 말씀이 딱 생각나게 하시더라고요. 내가 세상에 미련한 것들을 택하사 지혜 있는 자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노라. 할렐루야. 네. <laughs> 여러분, 이런 사람의 압박으로부터 자유하는 것도 구원이에요. 제가 구원을 또 경험했죠. 그리고 잘 모르는 것을, 잘못 알고 있는 것으로부터 진리를 발견하는 것, 진리를 아는 것, 이것도 자유케 되는 거죠. 구원이에요. 정죄감으로부터 우리가 지은 모든 죄, 그죠? 알고 지은 죄, 모르고 지은 죄, 우리는 이 정죄감에 늘 눌려 있었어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 율법 아래에 있다 이런 말이에요. 아래에 눌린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런 사단의 정죄함으로부터, 율법의 정죄함으로부터 해방되었다. 그리스도 안에서. 예, 이게 바로 자유. 이게 또한 구원이라는 거죠. 예. 그래서 제가 이번에 구원을 경험했다는 것 아닙니까? 예, 우리 삶에 많은 이런 환난과 또 고통스러운 사건과 일들이 벌어질 수 있습니다. 그때 그 속에 막 수장되는 것이 아니고 눌리는 것이 아니고 그 위에 올라가서 파도를 타는 거죠. 하나님은 나를 성화시키시고 구원을 경험하게 하시려고 이런 일들을 허락하셨다. 우리가 회개하면서 하나님 나를 구원하여 주옵소서 기도하면서 가는 겁니다. 그러면 그런 모든 눌려있는 것, 압박으로부터 우리를 자유케 해주실 것입니다. 날마다 날마다 구원의 하나님을 경험하기를 원합니다. 두렵고 떨림으로 구원을 이루어 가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원합니다.